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업데이트 계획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사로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었죠. 클래스 정식 이름은 가디언 나이트입니다. 가디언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디언이 갖고 있던 능력을 계승을 받아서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거대한 halberd도 좀 자유롭게 다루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은 크게 일반 스킬, 발현 스킬, 화신 스킬로 나뉘게 되는데, 일반 스킬은 이제 halberd를 이용해 공격하는 스킬이고요. 발현 스킬은 가디언의 기운을 좀 이용해서 여기에 더해서 좀 공격하는 스킬이고, 화신 스킬은 앞서 말씀드린 화신화 상태가 되면은 기존의 발현 스킬이 화신 스킬로 바뀌게 됩니다. 요거 좀 보시면 저희가 예시로 가져온 게 Blaze Sweep이라는 스킬인데, 요게 이제 발현 스킬입니다. 화신화 상태가 되면은 밑에 있는 Blaze Flash라는 스킬로 바뀌게 돼요. 어떻게 보면 그룹핑된 스킬이지만 스킬 tripod 구성도 다르고 tripod도 다르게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스킬 룬도 서로 다른 걸 끼울 수 있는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스킬 레벨하고 보석은 같이 공유를 합니다. tripod랑 룬이 이제 다르게 이렇게 설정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디언 나이트의 전투 스타일 좀 설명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아크 패시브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서 한쪽은 경질활 통해서 단단하고 묵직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요. 다른 한쪽은 날개를 보다 적극적으로 좀 활용하는 날렵하고 화려한 플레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 플레이할 수 있습니까?
3일 뒤. 네, 다음은 신규 스토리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입니다. 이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종막 클리어하신 그 연출, 최종 연출 그 시점부터 이야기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드디어 아크가 개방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페트라니아의 앞구른테 지역으로 내려가서 카제로스와 최후의 결전을 벌이시게 됩니다. 연출 다 스킵하고 플레이하셔도 플레이 타임이 꽤 돼서 저희가 지식 전수도 같이 제공해드릴 예정에 있고요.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출시가 됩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마지막 연출을 정말 특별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의 마지막 연출만큼은 꼭 스킵 없이 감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업데이트 소식은요, 신규 엔드 컨텐츠 그림자 레이드입니다. 이번 겨울에 만나보실 첫 번째 그림자 레이드 좀 소개해 드리면요, 고통의 마녀 세르카인데요. 일단 세르카 레이드는 4인 파티 2개 관문으로 구성이 됩니다. 네, 1관문 보스는 빗자루를 탄 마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2관문 보스 소개해 드리면요, 세르카의 몸속에 숨어 지내던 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의 이름도 실제 본명은 이름은 좀 어려운데 코르부스 툴라크이고, 세르카 레이드 전투 특징 좀 설명드리면은 들어가자마자 바로 보스전부터 시작을 하시게 되고요.
네.
광폭화 됐을 때 HP 회복이 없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대난투 시스템이라는 게 들어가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찐무 게이지라고 부르시는 무력화 게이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대난투 게이지로 바뀌게 됩니다. 무력화의 누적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기믹의 파괴라든가 액션적인 활용을 통해서 이 게이지를 채울 수가 있고, 게이지를 다 채우게 되면은 전용 공간으로 넘어가서 신나게 스킬을 난사할 수 있는 그런 전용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왼쪽 아래 보이시는 이제 이미지가 대난투 공간으로 들어간 뭐 예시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 이제 데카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데요. 파티별로 부활 횟수를 공유하는 시스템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림자 스킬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보스 스킬 하나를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는 어떤 슬롯이나 키를 좀 활용하면 좋겠다 생각해서 스킬인데 배틀 아이템 슬롯에 넣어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아드 대신에 그림자 스킬을 채용을 할지 뭐 이런 걸 좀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레벨은 종막하고 동일합니다. 노멀 1710, Hard 1730, Nightmare 1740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월 7일입니다. 이어서 이제 세르카 보상 좀 설명드리면요. 드디어 계승이 나오게 됩니다. 재료는 1730, 이제 하드 난이도 이상부터 얻으실 수가 있어요. 장비 계승 좀 부연 설명 좀 더 드리면요. 주차 재료 모아서 그걸로 이제 장비 만드는 건 동일한데요. 장비 제작은 저희가 조금 더 짧은 주차로 제작하는 대신에 돌파라는 단계를 추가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상위 재련 단계로 넘어가려고 하면은 돌파를 해야지만 이제 상위 재련 시도가 가능해지는데 여기에도 주차 재료가 동일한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르카 주차 재료로 장비도 만드시고 돌파도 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 장비를 만드시면은 20강까지 재련을 하실 수가 있고요. 돌파를 하시게 되면 25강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반복 조작 개선이 들어가는데요. 성공 실패하는 이 행위에 10회 연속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네, 어빌리티 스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스마트 세공 기능을 좀 추가를 했어요. 직접 깎으셔도 되는데 AI에게 맡겨서 버튼 누르시면 바로 알아서 깎아드립니다. 상급 재료나 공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제는 이제 선조의 가호를 또 모으는 게 있고 공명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10회 시도 기능은 빠지지만 저희가 연출은 좀 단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계승 나오는 걸 시점에 맞춰서 에스더 무기도 이제 10단계가 추가가 되는데요. 이번 이제 에스더 무기 10강 추가되는 시점에 맞춰서 저희가 에스더 무기를 일반 무기로 변환할 수 있는 기능을 좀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힘들게 해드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 기능을 좀 이번에 추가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네, 신규 스토리 이제 카다룸 제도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1부 엔딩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이후 스토리입니다. 2부 스토리 전조라고 봐주시면은 조금 더 어떤 스토리인지 이해하시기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그 어비스 던전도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카다룸 제도의 마지막 던전을 활용한 어비스 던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평의 성당입니다. 여기도 4인 파티 2개 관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볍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난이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카다룸 제도도 어비스 던전도 3월에 출시 예정인데요. 레벨은 저희가 아직 결정이 안 됐어요.
네.
여러분들의 어떤 그림자 레이드 출시된 이후 여러분들의 성장 추이나 이런 것을 보고 이제 결정할 예정인데요. 많은 분들 좀 커버할 수 있는 가벼운 그런 입장 레벨까지 다 좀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설계를 좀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6회 제한 얘기부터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최종 검토 결과 6회 제한은 풀지 않고 현재 상태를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된 이유로는요. 먼저 최근 6개 캐릭터로 엔드 컨텐츠를 3회 이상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29% 정도 되고요. 그리고 6개 캐릭터 레벨이 모두 1700 이상인 분들은 한 3.3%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현재 상태를 좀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후속 조치 중에서 이제 먼저 이제 골드 획득량이 좀 조정이 됩니다. 서막부터 3막까지 골드 획득량을 대략 15%에서 30%가량 감소시키고 3tier는 이제 캐릭터 귀속 골드 100%로 조정을 합니다. 골드 또 너프하게 되면은 사다리 걷어차기 아니냐라고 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한 1700 정도까지 캐릭터 성장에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한 방안으로 저희가 골드 상점이 추가가 되는데요.
네.
저희가 좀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서 여러분들 이 구간에 있는 캐릭터나 부캐 성장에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예고해드렸던 내용입니다. T3 구간 이제 골드에서 실링으로 이제 재련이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상급 재료 1, 2단계 완화가 되고, 그리고 엘릭서랑 초월은 아크패스 뷰로 이관이 돼서 회심이나 선각자나 딸깍하면은 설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적혀 있진 않은데 캐노아트 요새도 삭제를 합니다.
1620에서 계승하면 사실 이제 1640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3tier 재료 보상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4tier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캐릭터 생성 과정을 좀 개선을 하는데요. 생성하기 전부터 모든 클래스 다 체험해 보시고 클래스를 만들지 말지 좀 판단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개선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캐릭터 생성 과정 변경하는 거에 맞춰서 미리 보기 영상이 있거든요. 클래스마다. 그것도 저희가 최신으로 다 갱신했습니다. 플레이 시작 방식도 저희가 좀 개선을 하는데요. 필수 조작만 좀 학습시켜드리는 걸로 하고 대신에 스킵에 불과한 반드시 해야 하는 학습을 해서 꼭 필요한 조작만 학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스토리 구간 개선해서 전 구간 이제 수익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륙 메인 퀘스트만 완료하시면은 다음 진행에 필요한 장비 바로 이제 꽂아드리고요. 지금 이제 스토리 익스프레스는 베른 북부까지만 지원을 해드렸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볼다이크까지 확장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정표 미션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이런 가이드들을 다 하나로 좀 통합을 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앞에 이제 튜토리얼처럼 꼭 필요한 것만 좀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이정표 미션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다음으로 추천 스킬 쪽도 저희가 좀 개편을 하는데요. 해당 컨텐츠랑 전투 스타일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킬 세팅 순위를 이제 저희가 열거를 한 겁니다. 이게 스킬뿐만 아니라 뭐 특포, 각인, 보석, 아크 패시브까지 포함해서 세팅을 순위부터 표시하고 내가 가져오게 하면은 그냥 한 번에 가져와서 세팅할 수 있는 그런 기능으로 바뀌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가져올 때도 원하시는 세팅을 한 번에 다 가져와서 내 캐릭터에게 바로 세팅하는 그런 기능이고요. 지금 현재 내 전투 세팅을 코드로도 만들어서 공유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추천 스킬에 나오는 요 순위 자체가요, 주 단위로 갱신이 됩니다. 다음으로 저희 싱글 모드 2막과 3막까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3막 난이도를 저희가 좀 조정을 하는데요. 3막은 저희가 1관문, 2관문 다 포함해서 좀 난이도 조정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3막 배템은 아예 제거를 하고요. 2막 배템은 정비소 앞에서 풀합에서 바로 얻어서 거기서 쓰고, 딜컷 구간도 저희가 좀 조정을 합니다. 1막에서 이제 일리아칸 안 죽고 기믹 다 하는 부분이나 그리고 나이트레아가 피 다시 채우고 이런 부분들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종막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딜컷 구간이 있는데 지금 현재 speedrun이 진행 중이라서 speedrun이 종료되면은 딜컷 구간도 그렇고 불쾌한 부분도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7일 세르카 레이드 출시되는 시점에 맞춰서 저희가 speedrun 종료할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가디언 토벌 컨텐츠 개편하는데요. 이것도 미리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저희 신호탄하고 페로몬 폭탄 같은 것도 이제 없어지고요. 지역 이동도 없고 이제 HP바도 이제 표시가 되고요. 저희가 기믹이나 패턴 같은 것도 간소화할 예정이라서 편하게 좀 플레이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르카 나올 때 되면은 이제 카제로스 전장판 이제 다 끝나요. 새로운 컨텐츠 목록도 제공해 드리고 세르카 하드 레벨인 1730부터 일상 컨텐츠가 바뀌게 됩니다. 카던하고 전선이라고 얘기할까요? 헥슬 컨텐츠는 혼돈의 균열이라는 컨텐츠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리고 가디언 토벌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디언 로테를 좀 시키려고 합니다. 가디언 그룹을 묶어서 주 단위로 돌아가면서 잡아볼 수 있게끔 1730부터는 이렇게 좀 해드릴 예정이고, 하래 모래시계라는 컨텐츠는 큐브를 대체하는 새로운 컨텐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모래시계 다 떨어지면은 다음 보스가 등장하는 로얄 럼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조율에서 컨텐츠 정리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타워도 삭제가 됩니다.
주간 F나 보상은 앞에 설명드렸던 이정표 미션 그쪽으로 이제 보상은 이관할 예정에 있습니다. 겨울 시즌이 지난 이후 새롭게 준비 중인 내용들 몇 가지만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세이크리아를 방문하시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2부 시작에 맞춰서 개방될 알데바란의 바다에서는요, 세이크리아를 비롯해서 이제 새로운 형태의 대륙과 매력적인 섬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알데바란의 바다 열린 시점에 맞춰서 항해 쪽도 좀 건드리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바다 열리게 되면은 다른 매력을 가진 여러 섬들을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이제 모험에서는 림레이크를 끝으로 이제 종료가 되고요. 그리고 이후로는 이제 2부 모험에 적합한 형태로 새로운 모험 일지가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월드 보스인데요. 이제 필드 보스의 상위 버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현재 이제 필드 보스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 3회 플레이하실 수 있는데 월드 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 1회 플레이입니다. 실시간 기여도 같은 시스템도 넣어서 어떤 소소한 재미 요소도 좀 함께 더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르가토네라는 컨텐츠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바실리오를 추종하고 있는 황혼의 비밀 조직 세르카토네를 파헤치는 컨텐츠로서 아크레시아 곳곳에 숨어있는 황혼에 숨어있는 간부들을 찾아내서 하나씩 이제 추적하고 처단해 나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살생부인데요. <laughs> 다 죽여야 되는 건 맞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수집 요소라고 볼 수도 있긴 하겠네요.
아. 예예예.
겨울 이벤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코코 챌린지 익스프레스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1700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와.
다음 이어서 이번 겨울에 준비 중인 이벤트 놀이 좀 설명드리면은 네, 아르고스 발탄 맵입니다.
아하.
새해에는 로스트아크 스텝 모두가 한마음으로 좀 똘똘 뭉쳐서 여러분들께 더 큰 감동과 지금과는 다른 어떤 그런 변화된 즐거움들 꼭 선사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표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